안녕하세요. 저는 대기업을 딱 한 군데만 지원하고 최종 면접까지 합격을 해서 입사를 하고 입사한 첫 해에 바로 인사고과 S등급을 받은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런 제가 카페 알바 면접만 다섯 번 떨어졌습니다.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그리고 오늘의 케이크는 치즈케이크입니다. 케이크에 크림치즈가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습니다. 퇴사 후에 제가 앞으로 뭐 할지 고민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렇다고 그 시간들을 무작정 보낼 수는 없었고, 그래서 간단한 알바를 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회사 다니면서 돈은 좀 모으긴 했는데 그 저축해둔 돈은 미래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묶어두고 당장 하루하루 살아갈 생활비를 벌기로 했습니다. 그 당시엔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었으니까 생활비가 많이 필요 없었어요. 한 달에 오륙십만 원 정도면 충분했죠. 그래서 저는 풀타임 말고 한 반나절 정도만 일할 수 있는 카페 알바를 알아봤습니다. 첫째 날에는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, 아무래도 가까운 곳이 일하기 편하니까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 주변 카페 한 두 군데 정도를 찾아가고 즉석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알바몬, 알바천국 이런 데 찾아가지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세 군데 정도를 더 지원했습니다. 개인 카페도 있었고 프랜차이즈 카페도 있었고 그랬어요. 저는 이제 우선 카페 알바 경험 없었으니까 이제 신입 지원이었던 거죠. 네, 그리고 이제 면접들을 봤습니다. 알바 면접은 대충 비슷했어요. 그동안 알바 해본 거 다른 거 뭐 있냐, 커피는 마시냐, 커피 메뉴들은 다 아냐, 포스기 써본 적 있냐, 집에서 얼마나 걸리냐 이런 거 물어봤죠. 제가 이제 다섯 군데를 면접을 봤으니까 이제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고 곧 연락 오겠지 생각했는데 다섯 군데 다 떨어진 거예요. 충격이었죠. 저는 회사 다닐 때 그래도 나름 인정받는 인재였고 카페 알바라는 것이 대단한 전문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제가 뭐 하루에 네 시간, 길어봐야 여섯 시간 일하는 정도로 지원한 거니까 쉽게 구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, 저희 생각은 다르더라고요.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. 카페에서는 경력자들을 원했습니다. 어차피 카페 알바는 최저시급 맞춰서 주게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같은 값이면 경력자가 편한 거죠. 근데 저 같은 신입 입장에서는 그게 못마땅한 거죠. 어, 누구나 다 신입의 시절은 있었던 거 아니냐, 경력자만 뽑으면 나 같은 신입은 도대체 어떻게 하냐, 뭐 그런 불만이 있었죠. 그리고 카페 일은 뭐 한두 달 정도만 열심히 해도 충분히 숙달될 수 있는 그런 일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희 생각과는 달랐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, 아, 오늘까지만 더 지원해보고 안 되면 말자, 그냥 다른 거 하자, 그런 마음으로 이제 찾아갔던 카페가 있었습니다. 그 카페에서 합격을 했어요. 알고 보니 합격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. 그 카페는 사무실 들이 있는 곳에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아침 일찍 오픈을 해야 됐죠. 일곱 시 반에 오픈을 해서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께 커피를 팔아야 되는 그런 카페였어요. 근데 문제가 오픈 쪽 알바가 오 일 있으면 그만둔다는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저한테 당장 내일부터 출근할 수 있냐 그러면서 저를 합격시킨 거예요. 거기서는 오로지 카페 경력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당장 일곱 시 반까지 출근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어쨌든 제가 지원자들 중에서는 집이 제일 가까웠던 거죠. 그리고 이제 제가 거기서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하게 되는데 육 개월 동안 제가 한 번도 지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도 한 달 정도 제가 한 번도 지각하지 않고 출근을 하니까 저를 대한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. 오픈 쪽 알바들이 그렇게 지각을 많이 하고 별의별 일이 다 있다고 그렇게 매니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아, 그래서 커피를 잘 내리고 뭐 주문 잘 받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지각 한 번도 안 하고 출근했던 제가 그냥 그 카페에서는 무조건 좋았던, 무조건 찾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. 네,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전공했던 분야나 아니면 경험을 쌓았던 일과는 전혀 다른 일을 시작할 때 그동안의 경력은 다 아무 쓸데없는 쓰레기가 될 수 있어요. 말 그대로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여러분의 모습이 굉장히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주변의 시선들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. 아, 왜 잘하는 거 있는데 왜 굳이 여기 와서 저러나 막 뭐 이런 시선들이죠. 근데 조금만 견디고 나면 그런 시간들은 지나가고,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또 여러분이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오시고 경험을 많이 쌓으셨다면 새로운 분야에서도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고 여러분들이 잘 자리 잡고 또 여러분들의 진가를 알아보는 그런 날들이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초반에 겪게 되는 그런 실패들에 낙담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것부터 한 걸음씩 걸어 나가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